문제 그물이라고 했는데, 그죠? 나올 수 있는 모든 문제를 보여주는 문제 은행식, 그죠? 교재입니다. 교재인데, 그죠? 제가 이제 출판되는 건 아니고, 그죠? 어, 파일로 되어 있는 교재입니다. 그죠? 파일로 되어 있는 문제 그물이라 해서 나올 수 있는 총 문제는, 그죠? 그죠? 음, 천백, 그죠? 천백일 문제로 되어 있습니다. 그죠? 천, 총 문제는 예, 천백일 문제로 되어 있고, 그죠? 음. 그리고 출, 파일이고요. 그죠? 출력하셔서 보셔야 됩니다. 그죠? 그리고 문법 시험에 나올 수 있다고 생각되는 걸 다 다룬다는 생각에 다, 아, 뭐 이러면 이제 이거 여기 이건 보면 돼요. 이거 어떤 거예요? 이 정도면 되겠습니까? 그죠? 어. 여러분들이 치시는 시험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그죠? 뭐 학교 내신, 또, 그죠? 수능은 말할 필요도 없고요. 그죠? 뭐 공무원 시험을 치시든지, 그죠? 또 뭐 소방 시험을 치시든지, 경찰 시험을 치시든지, 어떤 시험을 치시는지는 모르겠지만 문법 문제로 나오는 것은 다 다룬다고 생각하고, 그죠? 제가 일단 분류를 백사십팔 개의 유형으로 나눴고요. 그리고 그 백사십팔 개에 관해서 나올 수 있는 단어들을 다 정리해서 한 천백십일 개 정도로 가지고 다루어 보았습니다. 본 파일은, 이 책은요, 이 파일은 이 한 권으로 끝내는 문법이라는 제 문제집 있죠, 그죠? 어, docdo.kr 하는 그 문제집, 그죠? 그 문제집의 이 부록으로 만든 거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책을 구매하신 분들은 저한테 요 카톡, 그죠? beginseik으로 카톡을 보내주시면 책 표지를 보여주시든지 아니면 책 구매한 걸 가지고 저한테 알려주시면 제가 이 파일을 보내드릴 테고, 만약 책을 구매하지 않고 이 파일을, 그죠? 뭐, 이 파일만 구매하고 싶은 분들은, 그죠? 이 만 원에 제가 그 파일을 판매하고 있으니까 카톡으로 일단 연락 주세요. 카톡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죠? 음. 자, 문제 그물, 자, 일 편인데요. 오늘 일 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는, 자, 일 되어 있습니다. 그죠? 어. 자, 먼저 푸시고 풀면 되겠죠. 그죠? 사과는 이 뭡니까? 감각 동사라고 부르는 이형식 동사죠. 그래서 이거 뒤에 항상 뭐 써야 된다? 형용사를 쓰는 거다. 그죠? good 쓰면 되겠죠. 어, 어, 부사 썼잖아요. 그죠? delicious지 deliciously가 아니죠. 그죠? 그 다음에 look이 보이다. 이형식 동사 맞잖아요. 근데 이때 friendly가 돼요. friend 있죠. 그죠? 이 friend는 명사죠. 명사에 이렇게 ly가 붙으면 얘가 뭐가 된다? 그렇죠. 형용사가 됩니다. 근데 이게 뭡니까? happily는 뭡니까? 형용사인 happy에, 그죠? happy에 ly가 붙은 거죠. 그죠? 어, 이때는 뭔다? 얘가 부사가 되는 거죠. 그죠? 일단 그래서 됩니까? 이 이형식 동사 뒤에, 그죠? the way 뒤에 부사 써도 안 되고 또 and를 중심으로 병렬도 위배됐기 때문에 얘는 틀린 것이 됩니다. 그죠? 그처는 feel smooth, 그죠? 부드러운 느낌이 난다 해서 맞는 것이 됩니다. 그죠? 이런 것들을 이렇게, 그죠? 동사들이 이렇게 분류되도록 이렇게 시험에 나온다는 것을 보시면 되겠다. 그죠? 음, 그다음 자, 그 이야기는 들린다죠. 그죠? 흥미롭게 형용사 써야 되겠죠? 그 집은, 자, 이렇게 명사를 쓰고 싶으면 어떻게 된다? 그렇죠. 뭘 써서? 전치사 더하기, 그죠? 전치사 더하기 명사가 되면은 뭐가 된댔습니까? 그렇죠. 전치사 구가 됩니다. 그죠? 제가 이걸 가르쳐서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그 한국에서만 어떻게 쓰냐 하면 학원 선생님들이, 그죠? 전명구다 해서 전명구란 말은 그죠? 한국에서만 쓰는 영어니까 전명구라는 말을 좀 쓰지 마세요. 알겠습니까? 구를 나타낼 때 왜 자꾸 제가 전치사구냐면 이 전치사에 의해서 뭐가 된다? 요 구가 뭐한다? 결정나는 거죠. 구의 뭐가 역할이 동사구다 하면 동사에 의해서 결정나는 거. 역할이 뭐다? 동사 역할. 명사구다 하면 명사가 하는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하는 명사구. 전치사구는 뭐다? 그렇죠. 전치사의 역할이 뭐죠? 그죠? 형용사나 부사가 되게 하는 거죠. 그죠? 전명구 이렇게 하면, 그죠? 국적불명의, 그죠? 그런 말을 하지 마시고, 그죠? 그건 진짜 뭡니까? 전명구란 말은 우리나라만 있는 것 같아요. 어디에서 그렇게 말, 만들어진지 모르겠지만, 그죠? 음. 자, 이 보시면 이렇게 전치사 더하기 명사가 뭔다? 형용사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 전치사를 첨가해야 됩니다. 그죠? Faint 냄새가 난다. 그죠? 어, 이때 like 전치사죠. 그러니까 그 영화 배우는 보인다. 공주처럼 보인다. 그죠? 그래서 둘 다 맞는 것이 됩니다. 그죠? 음. 룩 동사를 봤을 때 이게 이형식 동사를 봐서 뒤에 형용사 쓰는 것도 있지만 룩이 뭐가 된다? 뒤에 전치사가 붙어가지고 얘가 뭐가 된다? 그죠? 이 전체가 붙어서 하나의 타동사 역할을 하기도 해요. 그래서 삼형식 동사가 되기도 하는데 이 경우에는 어찌 된다? 그렇죠. 부사가 꾸며주는 거죠. 그러니까 앞에 거 포인트 원하고 포인트 투하고 헷갈리는 거다. 포인트 원에 나오는 룩은 뭐다? 뒤에 전치사가 없죠. 그래서 뭐가 된다? 아, 이형식 동사가 되어서 뒤에 형용사를 사용한다. 그런데 룩 뒤에 이렇게 전치사가 붙어버리면 어, 타동사, 삼형식 동사가 되어서 뭘 쓴다? 부사로 수식한다. 여기 바로 뭐다? 일종의 시험의 하나 포인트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죠? 음, 보겠습니다. 그녀는 보인다. 그죠? 어, 그래서 없으니까 이형식 동사니까 뭐 썼다? 형용사로 careful을 썼는데 look at 보다죠. 그죠? 그녀는 개를 보는 거죠. 차분하게. 그죠? 당신 상황에서 당신은 뭐다? 또, 또 다른 직업을 찾는 게, 차분하게 찾는 게 더 낫다. 그죠? 어. 뭐다? carefully가 되겠죠. 왜? look for라고 전치사가 나와서 뭐가 됐습니까? 타동사 형식이 되었으니까. 그죠? 음. 그 대학의 그, 뭐, 교장은, 뭐 총장은, 학장은, 그죠? College principal이니까 학장이라 해야 되나? 뭐 총장이라 해야 되나? 그죠? 음. 약속했다. look into 검토하기를 뭐를, 뭐를 그 문제를 차분하게 carefully, 그죠? 이렇게 사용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 누가 말인가 찾을 것인가, 돌볼 것인가. look after니까 뭐다? 돌보다죠. 그죠? 그 아이들. 우리가 네가 멀리 가실 때 근데 carefully가 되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다. 그죠? 음.
다음 포인트 세 번째를 보실 텐데, 이 포인트 세 번째는 뭐냐 하면, 그죠? 감정 표시어입니다. 그죠? 감정 표시어. 이 감정 표시어는 뭐다? 감정을 주면 어떻게 됩니까? 감정을 다른 사람이 감정을 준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그 감정을 느끼게 하면 뭐가 된다? 그렇죠. 아이엔지를 쓰는 거죠. 그런데 자신이 뭐 하면 감정을 느끼면 뭘 쓴다? 피피. 내가 외롭다. 어, 나 외로워할 때는 뭐다? 피피를 쓰고, 내가 타인을 외롭게 하면 아이엔지를 쓰는 거죠. 그러면 당연하게 뭐가 되면 이, 이 책이라든지 영화라든지 이런 사물들, 그죠? 어, 그런 것들은 어떻게 됩니까? 다 뭐가 된다? 아이엔지가 되죠. 지가 감정을 느낄 수가 없으니까, 그죠? 음. 학생들은 생각한다. 그 선생님은 지겹죠. 그렇죠. 선생님이 지겹게 만든다고 생각하죠. 선생님이 지겨워하는 게 아니죠. 그죠? 언제? 그 이론을 설명할 때는 맞는 문장입니다. 그죠? 그녀는 지가 지겨워하는 거죠. 언제? 그 책을 읽을 때. 어, 맞는 거고. 헷갈리면, 제 일 번 같은 거 가장 헷갈리는 거예요. 어, 사람 나왔으니까 무조건 피피. 그런 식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 음. 아이들은 기뻐하죠. 지가 언제? 그들이 뭐다? 부모와 있을 때 아이들은 지가 기뻐합니다. 그죠? 음. 그 여자애는 기쁘다. 언제? 열대. 상자는 열대. 그죠? 그 이야기는 아니죠. 이야기는 무조건 아이엔지가 돼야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entertain을 사용해야 되는 거죠. 그것은 충격적이고 놀랍다. 어, 맞는 거예요. 그죠? 그것이, 그 사실은, 그죠? 뭐가 된다? 그것은 뭐가 된다? 사물이니까 무조건 아이엔지. 그녀는 놀랬다. 놀라운 뉴스에. 그죠? 뉴스니까 아이엔지 맞고, 그녀가 놀랬어요. astonished. 어, 맞는 거네요. 그죠? 음. 나는 알았다. 놀랍고, 그죠? 가주어, 진주어가 들어갔죠. 그죠? 가목적어, 진목적어네. 그죠? 가목적어, 진목적어 패턴을 갔는데, 이것이 가리킨 내용이 뭡니까? 이거잖아요. 이거 뭡니까? 이 내용이니까 뭐가 된다? 무조건 아이엔지로 가야 되니까 틀렸죠. 그죠? 어메이징, 놀랍다고 하는 거죠. 그죠? 투부정사나 that절은 뭐가 된다? 아이엔지로 가야 된다. 그죠? 그 열대 우림은, 그죠? 사라지고 있다. 놀라운 비율이니까 뭐다? 어, 아이엔지 맞네요. 그죠? 그것은, 그죠? 끔찍한, 멋진, 그죠? 어, 맞아. 어, terrific, 그죠? 멋진 경험이다. 어, 맞고요. 그 영화는, 그죠? 어, 스토리인데 뭐다? 스토리는 사물이니까 뭐가 된다? 그렇죠. 아이엔지가 되니까 익사이팅이 돼야 되겠죠. 그죠? 그것은, 그죠? 게임하는 거, 정말로 잘 게임하는 것은 만족, 그죠? 어, 아이엔지가 되겠죠. 가주어, 진주어 들어가니까, 그죠? 음. 그 방해는 매우 성가시다. 맞고요. 사방해는 사람이 아니니까. 사람일 때 뭐됩니까? 감정을 주면, 다른 사람이 감, 그 감정을 느끼게 하면 아이엔지, 느끼면 자신이 느끼면 한다. 피피, 그죠? 사물은 무조건 아이엔지. 왜? 사물 자체가 감정을 가질 수는 없으니까. 나는 점점 뭐 한다? 짜증이 났다. 내가 짜증나게 되는 거니까 B 맞죠? 그 행동에 대해서.
이 책이 이제 조-, 이 파일이 좋은 점입니까? 지금 나올 수 있는 감정 표시들 거의 대부분, 그죠? 거의 다 다루고 있어요. 그죠? 짜증나게 하다, 어, 가, 진주어, 맞죠? 역시 부정사, 가주어, 진주어 들어갔으니까 무조건 아이엔지가 돼야 되겠죠. 그죠? 어. 그녀가 당황했다. 그녀의 높이에 대해서, 그죠? 어, 키에 대해서. 어. 그죠? 맞는 거고. 그는 뭐 했다? 쥐가 그녀의 이야기에 혼돈했으니까 뭐가 된다? 피피가 아니라 confused라고 다양되겠죠. 그죠? 그의 행동은 뭐다? 당황스럽게 한다. 행동이니까 무조건 아이엔지. 오늘 한국은, 오늘날 한국은 직면해 있다. 그죠? 어려운, 당황시키는 뭡니까? 어려움에 직면해 있는 거죠. 그죠? 어, 맞고요. 그 논쟁은 꽤, 그죠? 어, 꽤 뭐한다? 실망을 주는 일이다. 그리고 사물이 됐잖아요. 무조건 아이엔지가 돼야 되겠죠. 그죠? 그녀는 지겨워했습니다. 지가 지겨워졌으니까 피피가 맞죠. 그죠? 똑같으면 그 음식에 똑같은 음식에서 나오니까 지겨워하는 거. 그죠? 어. 그 여행은 뭐한다? 지치게 한다. 그리고 나는 뭐했다? 기뻤다. 집에 와서. 그죠? 여행이니까 무조건 아이엔지. 내가 기쁜 거잖아요. 그죠? 그 이야기는 감동을 주는 거니까 아이엔지겠죠. 그죠? 감동을 준다. 그죠? 그 영화는, 그죠? 감동 준다. 감동 주니까 맞네요. 그죠? 아이엔지 형식으로 써요. 그죠? 사물이니까. 그죠? 음. 요렇게 제가 Point 일, Point 이, Point 삼 해서 세 가지를 봤는데, 이렇게, 이게 백사십팔 개의 포인트를 가면서 천백십일 문제를 다룰 테니까 꾸준히 여러분이 보시면서 반복하시면, 아, 이런 게 나오는구나. 어, 그럼, 어, 이렇게 나왔구나. 아마 시험 치시고, 지식에 보신다면 시험 치실 때, 아, 아, 그런 것들이 다 나왔다는 것을 여러분 확인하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 그죠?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공유 꼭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